제가 오늘 이렇게 브이로그를 켠 이유는 내일 졸작을 해요. 그래서 살 좀 뺐는데 빠진 티가 나나? 이렇게 보면 안 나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카메라 들어서 조금 쑥스럽지만 한번 열심히 찍어볼게요. 고!
이렇게
그리고 친구는
걔도 착한.
응.
응. 동규는 뭐 안 한대?
동규 오빠는 자기가 윤영이 오빠가 들고 나와서 <laughs> 윤영이 오빠가 들고.
태안이야?
응? 네.
맞는구나.
네? 안 바쁘냐고요? 아, 사진 찍을 때?
응. 아니, 요즘에.
요즘에 주현이 누구세요?
천천히 천천히 제발 소연아 천천히.
오현이 오빠가 있거든요.
건미 아니라고. 사이드 추가해볼게요 지금.
지금 하시는 분이 주현이거든요. 근데 저번에 아마 들고 나가는 걸로 알고.
응, 알아.
30%. 그 다음
왜냐면 이 앞에서 자기가 놔두고 그거 걸어오거든.
요런 느낌으로 하나만 큐를 다시.
일단 지나가는 비. 뭐라고?
학교 도착.
그거 음악 수정돼서 그냥 바뀐 걸 거야. 어, 음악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오늘 그냥 채로 다 잡아. 그거를 하지 말고 그냥 물어봐.
뾰뾰. 드디어 3명 입성. 야, 나 오면서 연기 오늘 시험 치는 거 했거든?
어. 나 더 이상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
안녕하세요.
나 할게. 나 해볼게.
안녕하세요.
어, 해봐.
너가 교수님이야.
해봐, 시작.
나 더 이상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 오빠 왜 그렇게 봐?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이제 끝났다는 거야. 알겠어?
진짜 이렇게 해?
난 이제 널 사랑하지 않아. 미안해. 존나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아, 나 화장도 해야 되는데. 오늘 애들이 좋아하겠다.
왜?
내 머리 색 보고.
밀착 취재! 밀착 취재! 밀착 취재 시작하겠다! 밀착 취재! 둘둘둘둘둘. 둘둘둘둘둘.
니 또 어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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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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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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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닌 움직이면 안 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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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딴딴딴딴딴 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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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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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백더필 아이.
야, 하나 더 하자. Break the fish, baby. 이민근의 한국무용 시험.
야, 이건 좀비 되기 직전인데?
자, 다음 2번 따라해보세요. <laughs> 쟤는 왜 똑 잘못? 야, 잘한다! 야, 잘한다! 야, 똑같아! 시작. 그 다음 오리지널.
시작.
아, 뭐야?
아, 뭐야.
진짜 노잼이다, 진짜.
그럴 때 break the fish, baby. 아이.
빨리 가자. 나 지금 풍선이 너무 걱정돼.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도시락을 찾으러 나왔습니다. 도연이가 쳐서 검색하고 있답니다.
저 이거 봤어요.
진짜?
<laughs> 입학하기 전에 봤어요.
진짜? 봤다고?
이건가? 그 정재 오빠가.
어.
아, 돼 있다. 야, 애들이 어제 뭐라는 줄 알아? 내가 이거 들고 있으니까 풍선 파는 사람 같아. 5,000원, 요즘 풍선 얼마해? 5,000원 정도 하나.
몰라? 풍선 그렇게 비싸? 그렇게 비싸?
몰라. 3,000원, 헬륨 풍선 3,000원.
이거 하나에 터트리면 그만인데.
여기 놔주세요. 놔주세요! 아저씨! 놔주시라고요. 아휴. 몇 시 시작이야? 우리
이제 우리 유튜브에 출연해.
와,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사랑하지 않아. 미안해.
자.
미안해.
아, 미안. 아, 죄송해.
죄송한데.
<laughs> 이렇게 해야지.
죄송한데. 나 이제 더 이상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이제 끝났다는 거야. 알겠어?
야, 진짜 이런 발연기가 없다.
난 이제 널 사랑하지 않아. 미안해. 죄송해요. 한 번만에 원테이크다.
주특기 한다 또.
이거 이 정도.
좀비가. 야, 색깔, 머리 색깔 왜 이렇게 예쁘게 보이냐?
발 들었을 때 꺼졌으면 좋겠어요.
그거.
나 음악 끄고 할게.
오늘 정말 많은 일이 있었다, 얘들아. 아유, 깔끔하게 잘 정리해놓고 갔네. 역시 4학년. 안녕.
완전 아침이랑 다르네. 은정씨, 지금 몇 시죠?
지금은 11시 15분.
저희 아침 몇 시에 왔죠?
저 오늘 아침 9시 20분에 왔어요.
근데 지금 11시 10... 당신 내일 졸작하는데 아침 9시부터.
뭐 졸작이 대수인가요, 뭐. 인생 마지막 무대도 아니고.
비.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을 지금 드리면은 이걸 영상을 지금 못 보잖아.
저도요. 지금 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서프라이즈 영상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 김민지는 모르고요. 뭐 여튼 서프라이즈 영상이 있는데 사실 전 수빈이 언니의 반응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권윤영과 김수빈. 내가 또 우리 학회장 선배님들 또 빼놓을 수 없지. 그래서 넣었어요.
우리 내일 결과를 보도록. 근데 난 진짜 안 울 것 같아. 아무튼 내일 파이팅 우리 둘 다.
그리고 내일 파이팅! 왜 이렇게 부었지? 오늘은 졸업작품 발표회 하는 날. 그럼 학교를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졸작 티데이입니다. 저는 애들 간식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헨젤과 그레텔도 아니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불터득 완료. 미니홀 가서 놔둘 거예요. 미니홀에 들어오면 짜잔. 은정이가 우리를 위해 간식을 가지고 왔어요. 아, 너무 힘드네, 힘들어. 저희 맞추러 가야죠, 이제. 은정이는 안부 때문에 일을 하고 있어요. 어제도 열심히 일했는데. 나 쌩얼이어가지고 나 마득 꼈어.
생활인 게 티가 많이 나네.
응.
난 떠난다. 빨리 굿바이 인사하세요.
어디로? 템포로?
난 어제 약간 울컥했거든. 단톡방에 애들한테 장문의 편지 보내다가 약간 눈물을 훔쳤어.
아니, <laughs> 전은정이 오빠한테 연락을 했대. <laughs> 오빠, 민지는 되게 감동적인 편지를 보냈다면 나는 피드백을 보낼게 하면서 막 짜라라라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돼. <laughs> 그리고 오빠가 알겠어.
일반 무용수의 몸 푸는 법.
50분에 올라가야 되는데.
몸 푸는 법?
몸 푸는 중.
몸 푸는 법? 현지랑 예림이 팀만.
오빠 음악 좀 틀어줘. 원래 몸 풀 때는 K-팝을 쳐야지.
출장 안 할래.
야, 근데
해, 이렇게. 그리고 뒤로 가잖아. 얘들아, 하고 뒤로 조금 더 가. 그래서 뒤에서 멈춰. 좀 많이 뒤에서. 선우까지가 맥시멈인데 선우 여기서 이제 조명 잘리거든? 선우는 여기.
안녕하세요. 옐로우 풍선.
내가 사라져 볼게.
하나, 둘, 셋, 슛.
하나, 둘, 셋, 슛. 누가 왔다 갔다 한 거야?
시작.
시작. 아, 개얄미워.
자, 맛을 한번 볼게요.
네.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만 하나, 둘, 셋, 빵.
아연이 바보.
이제 의상 내 것까지 들고 슬슬 이제 올라와.
김시영 나왔음.
망치지 말다.
아, 왜 저러나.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
난 영상 찍었거든? 명호 없다.
왜?
다음이야? 잠깐만. 명호 어디 갔는데 근데? 진짜.
모르지. 시영이 옆에 명옥이야?
맞아.
야, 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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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을 것 같아. 너무 기대돼, 지금.
야, 우리 다 같이 할래?
하나, 둘, 셋, 화이팅!
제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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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업한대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I don't need my stocking filled with toys. But I don't need no gifts to bring me joy. Baby, I haven't hung my mistletoe. I don't wanna light this tree alone. I can't sing Christmas songs if you're not home.
전 이제 울지 않아요.
고생했어요.
저기 우는 사람 한 명 있거든요. 오빠 영상 봤어?
니 왜 오는데? 니 졸업이가. 니 왜 오냐고 니.
김동규 어디 갔는데? 일로 와라. 전략 끝.
망했다.
뭐가 망했어?
우리 유튜브. 내가 볼 때 앞뒤 다 잘리고 끝나는 거밖에 없을 듯.
그니까.
하나도 못 찍었어.
민지 우는 거 찍었어요.
아.
누가 카메라 계속 들이대던데?
내가 찍었어.
은정이도 들이댔어.
하세요, 어르신이.
자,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또 이제 불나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고생 많았다로 통일하자. 아, 뭐래요.
아, 오늘 진짜 4일 동안 너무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습니다.
저거 뭐라고?
이거를 못 쓰겠다.
왜?
너무 슬퍼.